이십일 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이 몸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개인과 교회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몸이 다시 살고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다. 그런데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몸이 다시 사는 것이 아주 무서울 게 있고 아주 좋은 게 있습니다. 왜 무서우냐? 내가 죄를 용서 안 받고 몸이 다시 살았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큰 흰 보좌 앞에 예수님이 서 계신데 그 앞에 왔을 때 내 죄를 그대로 가지고 왔다면, 용서를 받지 못한다면 거기서 불못, 더 크게 호수지요. Lake지요. Lake of fire. 거기에 너는 들어간다. 이렇게 되니까 죄를 용서받지 않고 다시 사는 것은 조금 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사함을 받은 것과 하고 고백을 하고 나서 몸이 다시 산다고 할 때는 그날을 자신 있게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다시 사는 것이 좋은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몸으로 살아있을 때 주신 일, 하신 일에 대해서 상을 주시려고 몸이 다시 사는 것이 우리에게 좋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 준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나 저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은 하나를 점점 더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할까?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어, 재밌게 살까? 지금까지 열심히 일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애들 잘 되는 거 보고 이제 좀 여유 있게 살까? 그런 것을 나이가 들어갈 때 생각한다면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거는 죽음이 없고 심판이 없고 죽고 나서의 세계가 끝없이 사는 것이 없은 사람들이 생각할 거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나이가 든단 말은 하나님 얼굴을 볼 시간이 가까웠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시기 전에는 내가 몸을 떠나 세상을 떠나는 날이 오는데 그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왜? 이 세상이 너무 힘들어서 빨리 떠나야 되겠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살 만큼 살았는데 한 일을 생각하면은 이게 하나님 앞에 어떤 상을 받을까 기대가 되기 때문이지요. 오늘 사도 바울이 그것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내 일의 열매다. 지금까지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는 뜻입니다. 나이가 이제 오십이 지나서 지금처럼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죽음을 생각하면은 내가 지금까지 부끄러움 없이 살아서 이 일의 열매를 죽고 나면 받게 되니까 그것을 내가 기대한다. 여러분, 그런데 잠깐만, 사도 바울이나 여러분 우리들이나 지금까지 살아온 세상을 볼 때에 아, 나는 너무 만족스럽게 열심히 아주 잘 살았어. 부끄러운 일도 없고 실수도 없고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순간들도 없어서 할 사람 손 들어 보십시오. 생각하고 싶지 않은 순간들도 있었고 부끄러운 실수들도 있었고 비참한 때도 있었고 한숨 쉴 때도 있었는데 사도 바울 경우는 그걸 생각하면 이렇게 합니다. 나는 하나님 보실 때 그 수많은 죄인들 중에 두목이다. 왜? 예수님의 몸인 교회, 교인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고 죽이는데 앞장섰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분이 그럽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이 몸으로 하는 이것은 내가 하는 일의 열매다. 이거 점점 많이 할수록 하나님께 가서 상 받을 거 생각한다. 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냐 했더니 어려운 자리에 들어가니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게 잘 될 때는 우리들이 하늘에 간다, 죽는다 이걸 생각을 안 하려 하는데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려운 자리에 들었으니 이 고민에 빠졌다기보단 자기가 지금 로마 감옥에 들어있을 때 밖에서 자유로운 분들이 자기를 걱정하는 것을 생각해서 그분들을 위로하려고 이 글을 쓴 겁니다. 내가 여기 갇혀서 죽을 수도 있고 또 풀려날 수도 있어. 그런데 여기서 죽으나 풀려나서 또 내 몸으로 일을 하나 다 좋은 거야. 특별히 이십사 절에 그랬잖아요. 내가 살아있으면 너희들을 위해서는 더 좋잖아. 그런데 내가 감옥에 갇혔다고 이것 때문에 너희들 슬퍼하지 말아라. 왜? 무엇이 되었든지 하나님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나를 통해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알릴 수 있게 됐으니까 이건 좋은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 자기가 감옥에 있어서 슬퍼서 죽을 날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자기 때문에 걱정하는 밖에 자유롭게 사는 그리스도인들, 교인들을 위해서 이 말을 한 겁니다. 여러분, 감옥에 있는 나나 여러분이나 이것을 우리가 압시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이 이겁니다. 뭐냐 하면은 영원한 삶을 지금 어떻게 사느냐. 지금 영원한 삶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사느냐 했더니 일 번이 이겁니다. 이분이 그래요. 비결이 감옥 속에 있어도 내가 여러분 보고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다. 우리가 어려운 자리에 들어가면 주님 지켜주십시오. 비행기가 예? 왔다 갔다 아래 위로 막 움직이면 아유, 주님 지켜주십시오. 총알이 핑핑 날아다니고 사고가 뻥 나면 주님 지켜주십시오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속에서 사셔서 내가 사는 거지 그리스도가 빠지면 난 죽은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영원을, 영원한 생명을 지금 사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그 뜻입니다. 아버지와 내가 너희 영혼 속에 와서 집을 짓고 같이 살 거야. 여러분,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사는 거지 내가 그냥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즐거운 일이 있을 때도 사도 바울의 한 고백을 저희들도 같이 해야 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하나 정해진 게 있더라.
그게 주님께서 나보고 인생을 멋지게 살라고 하시는데 산 게 이제 내가 이런 계획을 짜서 내가 이거를 이루고 저거를 이루고를 잊어버리고, 이분이 똑같이 빌립보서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나 그걸 대변처럼 버려버렸다. 자랑하는 거 대변처럼 버렸다. 이제 주님하고 같이 산다는 것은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처럼 멋지게 내가 빠져나올까를, 어떻게 예수님 멋지게 빠져나왔습니까? 사흘이 지나면은 무덤에서 나올 때 시체 썩는 냄새가 나야 되는데 상처는 가지고 있는데 천사처럼 연기처럼 움직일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마실 수도 있고 잠을 자도 되고 안 자도 되고 죄를 짓지도 지을 수도 없는 몸으로 영혼으로 바뀌어버린 영광스러운 몸으로 예수님이 바뀐 것, 사도 바울은 그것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있을 때 이제 자기에게 선물로 오는 것을 자기는 아는 겁니다. 살아있다 하더라도 내가 예수님과 함께처럼 바뀌는 몸으로 가는 그 시간은 죽는 순간이 와야 되니까 내가 지금 예수님하고 살아있을 때 이 몸으로, 예수님처럼 멋진 몸이 아닌 이 몸으로, 날마다 점점점 힘들어가는 몸으로 예수님하고 같이 산다면은 이 몸이 딱 죽는 순간에 예수님처럼 멋진 몸으로 바꿔준다는 것을 내가 예수님 얼굴을, 몸을 보고 내가 알 거야. 그리고 내 영혼이 당장 쉬고 있을 거야. 죽는 게 유익하다. 표현을 그렇게 했습니다. 이게 은행에 돈을 빌려줬어요. 그리고 은행에서 증서를 줬습니다. 앞으로 삼 년 지나면은 이자를 얼마 더하고 원금하고 주겠습니다. 종이를 딱 잡았습니다. 여기 유익이란 단어가 그 뜻입니다. 내가 죽는 순간에 예수님이 자, 나라고 하는 은행에 너 인생을 맡겼지? 내가 너에게 종이를 줬잖아, 영혼에. 너 인생이 어떻게 살았는지 원금하고 거기에 대한 상으로 이자하고 그것도 달리가 복수로 줄 거야. 유익하다는 말이 그 뜻이었습니다. 은행에 가서 내 인생의 원금과 이자를 찾는다. 그게 유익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너 내 예수를 믿고 나서 살았던 그 인생의 원금에다가 어떻게 살았는지 이자를 내가 더해서 줄 거야. 그래서 이분이 죽으면 나에게 유익하단 말이 조금 더 이상한 게 없습니다. 살았을 때 이거 잘하고 저거 잘하고 이런 거 배웠고 저런 거 배웠고 이런 데서 태어났고 그거 유익하지 않다. 이분은 그걸 유익하지 않다고 이제 생각하게 됐습니다. 예수님 알고 나니까 다른 게 유익하지 않더라고. 자랑할 게 없더라고. 그 대신 나에게 유익한 것은 죽는 순간에 예수님이 주는 내 인생의 원금과 이자, 그것이 유익하다. 이십이 절 그러나 내가 몸으로 또 살아야 한다면은 나에게 주신 일을 자꾸 하는 일의 열매가 자꾸 만들어지는 건데 상이 점점 늘어나니까 이 사는 것도 괜찮아. 특별히 너희를 위해서는 내가 사는 게 더 좋아. 너희들이 아직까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내가 키워주는 그게 있으니까. 교회를 위해서는 있어. 그런데 나를 위해서는 나는 빨리 가서 상을 받고 싶어. 예수님 몸처럼 바뀌는 거 내가 예수님 몸을 보고 나도 내 원금과 이자를 예수님께 받고 싶어. 성경에서 그것을 완전한 복이라고 합니다. Perfect blessing. 완전한 복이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처럼 바뀌는 것. 영원히 산다 표현할 때 지금은 어떻게 이게 사는 거냐 했더니 주님에게서 심판날에 받을 상을 생각하고 육체가 죽는 것이 더 이상 무섭지 않았다. 오히려 상 받는 날을 기다리는 그 날이 왔다고 생각하니 기다리게 되더라. 그 두 개를 남은 것을 상을 받기 위해서 계속 열심히 사는 것하고 죽어서 예수님 만나서 상 받는 거하고 두 개를 비교하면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 게 너무 좋다. 약혼한 사람들이 떨어져 있다. 그러면 같이 빨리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서 발버둥이에요. 군인들이 제대 날짜를 기다리는 거나 가족과 같이 있는 거나 부부가 되어서 같이 있는 거나 그게 훨씬 좋은데 그래도 여기서 살아있는 것도 너희를 위해서도 좋고 나도 또 상 받는 일을 많이 하니까 좋고 예수 믿기 전에 어리석은 데다가 인생을 잘못 쓴 거 이제 안 해도 되니까 좋고 이 두 가지가 다가 살아야 된다는 것과 죽어야 된다고 두 가지 다가 나를 꽉 양쪽에서 눌러서 내가 중간에 끼어서 꼼짝도 못하겠다. 그 표현입니다. 그런데 어느 게 더 좋으냐 했더니 이십삼 절에 죽는 게 훨씬 좋다. 트리플로 세 번이나 훨씬 너무 더 좋다.
그 순간에 내 영혼이 주인 되신 예수님과 함께 만나고 내 몸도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뀔 날이 오는 날이 그때는 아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둔 것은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예비해 둔 것은 너무 좋아서 우리 눈으로 본 적도 없고 귀로 들어본 적도 없고 마음으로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 그러한 것을 주신다. 그때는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영원히 계속되니 불평 대신에 감사요. 입으로 욕 대신에 찬송이요. 한숨 대신에 기쁨의 웃음이요. 눈물 대신에 하나님 앞에 천사와 함께 기쁨의 찬송을 바치는 그날인데, 영원을 지금 산다면은 그 영원한 기쁨을 내 삶에서 영혼에서 지금부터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지요. 사도 바울이 그것을 표현하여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표현하였으니 예수님이 불평불만이 있겠습니까? 욕을 하고 한숨 쉬고 살겠습니까? 죽고 나서의 그 좋은 것을 지금 영원히 산다는 저희들이 그것을 날마다 써먹지 않으면 죽고 나서 안타까울 겁니다. 왜 내가 그때 감사를 더하지 못했을까? 내가 왜 그때 찬송을 더하지 못했을까? 내가 왜 그때 욕 대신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그 일을 못했을까? 왜 내 입에서는 항상 어두운 맛만 나갔을까? 상이 쭉 줄어드는 것을 볼 때 안타까울 것입니다.
눈으로 본 적도 없고 귀로 들은 적도 없고 마음으로 생각도 못했던 그러한 상을 주시는 것, 완전한 복을 영원토록 누리는 것은 지금 우리가 그것을 받은 줄 알고 삶에서 부지런히 일의 열매를 입술로부터 마음으로 더 맺어야 합니다. 상이 복리이자로 늘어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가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예수님이 아버지와 함께 우리 영혼의 집을 짓고 우리와 함께 사심을 오늘도 배우고 고백합니다. 아무리 여기서 잘 되더라도 주님 얼굴 만나고 주님의 몸으로 바뀌는 날을 저희들도 간절히 사랑하고 기대하게 저희의 영혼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날을 생각하고 영혼을 지금 멋지게 사는 영혼의 변화와 사랑의 감격에 넘치는 입술의 찬송이 항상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